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행복을 끌어올려주는 뮤지컬 배우 김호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아름솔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선배님.
네.
어, 지난해 국내 최초 감사 인사 추첨제 럭키 드로우라는 신박한 수상 소감으로 이 시상식을 확 끌어올려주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뭐 국내 최초뿐만 아니라 아시아 최초가 아니었나 싶은데 그때 사실 못 오셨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수상 소감을 못 들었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서 짧게라도 한번 듣고 싶은데 괜찮으시죠?
네. 아, 제가 시상식에 꼭 참석했었어야 됐는데요. 참석하지 못해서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한번 정중히 사죄드립니다. 어, 저는 아직도 어, 작년에 저에게 주신 상이 믿기지가 않고 참 저에게 과분한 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한 마음 잊지 않고 늘 노력하는 배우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선배님, 어, 저도 그렇고 막상 후보에 오르면 내가 못 받을 수도 있고라는 생각이 들고 만약 받는다고 해도 수상 소감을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만 해도 막막하다라고.
네. 그렇죠. 암만.
네. <laughs> 어, 왠지 선배님은 다양한 아이디어가 있으실 것 같은데 여기 계신 분들 그리고 온라인으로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즐겁게 공감하며 축하해 주실 수 있는 재치 있는 수상 소감 방법, 꿀팁 뭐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있다마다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워낙 시간 관계상 우리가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기가 굉장히 좀 어, 짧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우리가 청첩장도 모바일 청첩장이 있지 않습니까? 수상 소감도 모바일로 톡으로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좋은 꿀팁 감사합니다. 아, 근데 선배님은 늘 네, 스타일링도 레전드시잖아요.
네. 아유, 뭘 또요. 아유, 뭘 또.
네. 작년 의상도 직접 스타일링 하신 거라고. 그렇다면 오늘 의상의 컨셉은 무엇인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사실 특별한 컨셉보다도 저는 이제 뮤지컬을 사랑하는 분들을 만나면 굉장히 마음이 편안해지거든요. 그래서 집 앞에 나가서 분리수거할 때 룩을 입어봤어요. 여러분. 괜찮나요? 네. 아니, 우리 이아름솔 배우는 오늘 컨셉이 좀 있나요?
아, 네. 저는 어, 작년에 시상식에 참여하지 못한 관계로 반성하는 마음으로 단정한 블랙을 입어보았습니다.
좋았어요. 입으세요. 자, 그렇다면 우리 이야기 여기서 하고 어, 우리 오늘의 주인공들을 한번 만나볼까요?
네, 좋습니다. 제구 회 한국 뮤지컬 어워즈 조연상. 먼저 남자 후보부터 만나보시죠.
조연상 남자 그레이트 고은성, 일테노레 신성민, 홍명 신창재, 하데스타운 지현진, 일테노레 최호정.
아, 네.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어떤, 어, 후보들이나 마찬가지겠지만 특히나 이렇게 조연상은 늘상 이렇게 막상막한데요. 자, 제구 회 한국 뮤지컬 어워즈 남우 조연상. Congratulation 고은성!
고은성 배우는 뮤지컬 그레이트 코멧에서 매력적인 반동의 전문장 배우 아나톨 역을 맡아 훈훈한 외모와 섬세한 연기력으로 이 인물의 복잡한 내면과 노력을 완벽히 표현해냈습니다. 특히 극중 바이올린 연주를 직접 소화하며 캐릭터의 입체감을 더했고 초고음 음역대의 넘버들을 안정적으로 소화하며 뛰어난 가창력을 선보였습니다. 이런 열연으로 아나톨 캐릭터의 공감과 이해를 높였고 작품의 완성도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고은성입니다. 어, 우선 어, 이것을 생중계로 보고 있을 어, 가족분들께 너무 감사와 사랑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음, 열여덟, 열여덟 살 때부터 이제 뮤지컬 배우를 꿈을 꿨습니다. 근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항상 뮤지컬을 생각하면 뭔가 이렇게 가슴이 뜨거워지는 그런 게 있거든요. 어, 제가 지금 뮤지컬 시라노라는 작품에서 시라노 역으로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어제도 공연을 했습니다. 근데 어제도 공연이 끝나고 들었던 생각이 아, 정말 너무너무 재미있다. 이 일은 정말 너무 재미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어렸을 때부터 항상 꿈이었던, 어, 이 재미난 일이 제 직업이 될 수 있음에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앞으로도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이 관객 여러분들께 좋은 공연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뮤지컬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네, 항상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어, 계속해서 제구 회 한국 뮤지컬 어워즈 조연상 여자 부문 후보를 만나보시겠습니다.
조연상 여자 디어 에반 핸슨 김선영, 킹키부츠 김지유, 하데스타운 최정현, 바델 최진규, 디어 에반 핸슨 홍서은.
네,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제구 회 한국 뮤지컬 어워즈 조연상 축하드립니다. 최정원!
최정원 배우는 뮤지컬 하데스타운에서 전령의 신이자 열여섯 살짜리 헤르메스 역을 맡아 특유의 허스키한 목소리와 에너지 넘치는 무대 효과로 헤르메스의 권위와 따뜻함을 동시에 표현하고 기존과는 다른 새로운 해석으로 캐릭터의 생명력을 불어넣었습니다. 국내 최초로 여성 배우가 헤르메스를 연기하는 젠더 프리 캐스팅으로 큰 주목을 받은 최정원 배우는 관객과 직접 소통하며 그를 이끄는 역할로 객석을 압도하는 존재감을 선보였습니다.
전 제가 오늘 꼭 받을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완벽한 날로 살고 있다고 느끼는 긍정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배우로 키워주신 하늘에 계신 엄마에게 다시 한번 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고요. 아시아 최초로 젠더 프리로 헤르메스 맡아서 공연할 때 엄마가 제 곁을 떠날 수 있는 것도 너무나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하데스타운 아낌없이 사랑해주신 관객분들에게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 엄마 너무 보고 싶다는 얘기하고 싶어요. 너무 감사합니다.